안녕하세요. 다비주 이종 원장입니다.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수술을 할 때 특히 대칭에 신경을 많이 쓰는 부위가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 좌우에 하나씩 해서 두 개 있는 거는 대칭을 최우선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객님 역시 삼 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절개 쌍꺼풀 수술과 앞트임, 눈매 교정을 받았던 분입니다. 수술 직후부터 비대칭이 있다가 쌍꺼풀이 한쪽이 느슨해지면서 그 비대칭이 점점 심해져서 보다 못한 여자친구분이 다비다를 알아보고 모시고 왔던 경우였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안면 비대칭이 심해서 안구의 돌출 정도와 높낮이부터가 비대칭이었던 분이었기 때문에 교정할 수 있는 비대칭과 교정 불가능한 비대칭을 사전에 충분히 설명드리고 절개 쌍꺼풀과 눈매 교정, 앞트임 수술을 계획했습니다. 남자분이기 때문에 느끼하지 않은 정도로 속쌍꺼풀 인라인으로 바깥쪽 동공부터 쌍꺼풀이 보이도록 만들어 드렸고, 눈에 시원한 느낌을 만들어주기 위한 앞트임 재수술과 동시에 눈 뜨는 힘이 약한 우측을 기준으로 교정 정도를 다르게 해서 눈매 교정을 다시 진행했습니다. 자, 일주일이 지난 시점입니다. 수술 초기이기 때문에 붓기와 멍, 붉은기가 남아있지만 수술 전과 비교했을 때 쌍꺼풀 라인이 높아지고 오른쪽 눈의 모양이 교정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멍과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지고 자리를 잡고 있을 때의 모습도 좀 살펴볼까요? 수술 후 한 달이 지난 시점의 모습인데요. 수술 전과 수술 후 모습을 비교해보면 비대칭이 개선되었고 찌그러진 눈매에서 훨씬 시원해진 눈매로 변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잔붓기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자리를 더 잡게 되면은 훨씬 자연스럽게 됩니다. 수술 후에 불만족이나 부작용이 생긴 경우에 임상사진을 보면서 본인이 평소에 어떤 부분이 고민이었는지와 이 고민이 과연 해결 가능한 고민인지 아닌지를 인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케이스에 맞는 재수술을 진행해 드림으로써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함과 동시에 충분하게 교정도 할 수 있습니다. 남자 눈성형도 다비다가 답이다. 이종 원장이었습니다.